이어서 주요 기사, 경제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러시아와 지금 이제 상하이, 예, 지금 중국 봉쇄에 대한 이슈, 이 두 가지가 발목을 잡고 있는 가운데 지금 이제 앞서 전해드린, 예, 전쟁 종결에 대한 이슈, 어, 지금 헝가리 총리가 지금 대신 전달을 했어요. 어, 그래서 러시아도 지금 굉장히 또 힘든 국면이다. 아, 왜 힘드냐? 인재들이 지금 이탈해 나가고 있죠. 어, 이 나라에는 희망이 없다. 아, 그래서 일단은 금융권 먼저 일 차 빠지고, 어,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 예, 또 이제 그런 블록체인 뭐 같은 이런 것들, 이제 비탈릭 부테린 같은 경우도 이제 러시아 출신이죠. 그래서 동유럽 지금 공산권 진영 국가들은 지금 가난하죠. 예, 뭐 잘 못 삽니다. 그런데 이제 가장 인기 있는 지역, 직업, 예, 돈 잘 버는 직업이 이제 프로그래머라고 해요. 어, 이런 대목인데 코딩하고. 근데 이런 친구들이 지금 결국은 꿈을 펼치지 못하고, 어, 지금 러시아에 나와야 되는데 그럴 수 없다라는 겁니다. 어, 어차피 인생은 한 번 사는데, 어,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어, 비자 발급 완화해 줄 테니까 다 넘어와. 아, 우리나라는, 어, melting pot이야. 아, 들어오면은 우리나라를 위해서, 어, 지금 헌신하면은 뭐 백인이든 흑인이든, 어, 히스패닉이든 아시아건 아무 상관없다. 아프리카인이건. 어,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이 되면 된다. 아, 이런 대목인데, 그래서 지금 군인이 되려면은, 어, 일단은 국적을 가져야 되죠. 어, 그래서 이중 국적으로는 미국에서는 군인은 할 수 없습니다. 아, 이런 대목인데, 지금 이제 기술자들도, 어, 굉장히 지금 넘어가고 있는 추세다. 아, 그리고 예술인들까지 등을 돌려버렸다. 그래서 푸틴은 나쁜 놈이다. 그 다음 타자는 뭘까요? 이제 체육인. 예, 그래서 오늘 유에파에서 지금 공식 탈퇴를 시켜버렸죠. 그래서 러시아에서 지금 축구하는, 어, 꿈나무들은, 어, 꿈을, 어, 묵살당했다. 앞으로 지금 월드컵, 어, 또 이제 유럽 빅리그 이런 데 못 가요. 어, 그래서 맨유, 첼시, 우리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어, 토트넘 홋스퍼 이런 데들 이제 못 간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꿈의 무대 챔피언스 리그도 지금 다른 데서 이제 했죠. 어, 이런 대목인데 굉장히 아프다. 러시아군 중국산 짝퉁 타이어 때문에 진격 못하고 고전. 어, 이거는 정말 의문의 일패, 예, 팀킬이나 비슷하네요. 그래서 중국 제품 이런 거 보면은 아무리 싸도, 어, 사고 싶지가 않아요. 어, 그래서 이 전쟁에 대한 이슈가 있는데 중국이 일단은, 어, 우크라이나를 도와줬다. 아, 그래서 싼 게 비지떡이다라고 해서 중국이 이렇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런 사례도 있고, 어, 전쟁이 지금 이렇게 경제적인 압박, 심리적인 압박, 글로벌적인 압박, 그리고 또 이제 암살에 대한 위협도 있죠. 어, 그리고 이제 암, 음, 암 수술에 대한 또 이슈가 있죠. 어, 그래서 이번에 지금 주치의가 수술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예, 의료사고로, 의료사고로, 어, 죽는 건 아닌지 이런 또 댓글들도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 푸틴의, 예, 지금 수술 여부에 따라서 많이 뒤집힐 수도 있겠다. 어, 그리고 오월 구일 날, 어, 이 차 대전 전승 기념일 날, 어, 전쟁을 끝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끝낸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반등 일 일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굉장히 올라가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현대차에서 지금 메타버스 관련한 지금 엔에프티를 개발을, 어, 하고 있죠. 어, 그래서 별똥별 엔에프티 만개 판매. 예, 그래서 지금 테슬라하고, 어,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데, 메타콩즈다라고 해서 이런 거를 지금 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엔에프티에 대한 부분들, 어, 요 지금 사업에 또 들어왔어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 가상자산에 대한 부분들 현대차도 달리고 있다. 아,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지금 병사 월급 이백만 원 시대, 예, 그런데 여기까지는 좋아요. 근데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laughs> 그래서 지금 군인들이 지금 욕하고 난리가 났다라는 거죠. 어, 당장 지금부터 줄지 알았는데 이십오 년도. 그럼 이십오 년도는 어떻게 되냐? 몰라요. 모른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예산 책정해 놓는 건데, 어, 지금 요게, 어, 이제 공약이 그 선거 전에 화장실 들어갈 때 나올 때 다르다고, 어, 지금, 어, 이에 대한 부분을 일관되게 가져가야 되는데, 예, 요게 쉽지가 않다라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소상공인 지금 보상금에 대한 이슈, 이것도 굉장히 또 욕을 먹고 있고, 지금 군 병사에 대한 부분들, 그러면 이번 지방선거 또 이제 투표에 대한 부분들, 어, 영향, 영향을 좀 받을 수는 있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 이제 한 달도 남, 안 남았는데, 예, 앞으로 지방선거에 대한 이슈가 어떻게 지금 끌어갈 것인지, 예, 그러면서 나온 게, 어, 지금 청년들 일억 만들어주기 이것도 이제 지원책이 나왔죠. 어, 그래서 이거 가져간다라고 하는데, 어, 이거 지금 예산이 어떻게 남아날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국정과제 하려면은, 어, 지금 몇백 조가 또 더 필요할 텐데, 예, 일단 발표는 했고요. 어, 이게 시행이 될지 안 될지는 윤석열 당선인, 예, 또 이제 총리, 예, 총리가 임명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 그런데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어, 지금 유정자들이 할 일이다. 안철수 지금 인수위원장은 만들어 놓고 일단은 이제 출마하려고 하고 있죠. 어, 그래서, 어, 요거와는 별개로 갈 가능성도 있다. 아, 이렇게 이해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호영 자진 사퇴 의향 묻자 도덕적 윤리적 문제없다 떳떳하다. 아, 이런 대목인데 지금 하고 있죠. 어, 그래서 지금 댓글들이 너무 많아요. 어, 엄청나게 많은데 어, 끝까지 하겠다라는 대목입니다. 근데 너무 구설이 많이 오르고 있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추경호 장관 또 이제 환노위, 예, 지금 어, 환경부 같은 경우도 지금 임명이 됐죠. 어, 이런 대목인데 어, 지금 나머지 지금 내정자들은 어, 지금 굉장히 또 어려울 것이다. 어, 그래서 행안위도 굉장히 또 큰, 큰 이슈가 있죠. 그래서 이제 교육부는 이제 어, 자진 탈락을 했는데, 예, 앞으로 어떻게 임명이 될지 지켜봐야 될 일이고요. 검수완박 법안 공포 국무회의 의결, 어, 일단 쐐기를 박았습니다. 어, 그래서 계속 지금 국민의힘 쪽에서 거부하라라고 했는데, 예, 지금 그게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예. 그래서 지금 민주당 입장에서는 쿠데타가 일어난 거나 마찬가지인데, 예, 지금 앞으로 문재인 대통령도 퇴임하고, 어, 지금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또 이제 가장 큰 거는 지금 성남 에프씨 압수수색 들어간 이재명 전 후보에 대한 부분이죠. 그래서 이번에 대장동 특검에 대한 부분도 조사 세게 들어가는데, 어, 이 성남 에프씨 이런 것까지 이제 다, 어, 드러나면은, 어, 또 형을 받게 되면은 정치 생명이 끝날 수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이재명 지지층들 같은 경우는 뼈 아프죠. 어, 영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됐는데, 어, 해보지도 못하고 끝난다. 그래서 이재명 후보 같은 인기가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 논란이 많이 있지만 다른 거는 몰라도 이 업무 추진 능력을 하나는, 어, 끝내준다. 아, 빨리빨리 한다. 그리고 지금 이제 공산국가는 아니지만은 다 잘 사는, 예, 그런 쪽으로 리모델링을 할 거예요. 이재명 후보가 만약 된다라고 하면은, 어, 그러면은 지금 이제 먹고 살기 힘든 계층들, 중산층들은, 어, 지금 뭐 쌍수 들고 환영이죠. 어, 어쨌거나 강남의 아파트는 평생 가야 못 사니까. 그리고 이 지긋지긋한, 어, 지금 근로를 해도, 어, 이 트랙이 달라요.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게 한번 뒤집어져야 되는데 기댈 거는 이재명밖에 없다. 어, 이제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건데 요게 지금, 어, 쉽지만 않은 상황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일단은 됐고, 어, 그렇다 치더라도 경찰청장 임명 누가 하죠? 윤석열 당선인이 하죠. 그래서 앞으로 이 수사에 대한 부분들, 힘의 이동, 어, 이걸 어떻게 컨트롤할 것인지 요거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중요한 이슈다, 아, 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취, 취임식이 딱 일주일 남았죠. 오월 십일 날 이제 취임을 하는데, 예, 이때 청와대도 개방이 되고, 윤석열 정부 국정과제 바이오 세계화 포함 규제 완화 기대, 해외 수출 이천삼십 년 육백억 불 예상, 아, 투자 행정 지원 약속, 감염병 유행 시 초고속 백신 치료제 개발 관련 법률 제정도 고려. 아, 그래서 지금 모더나 화이자 지금 그때 기억나십니까? 어, 그때 있는 돈 다 퍼줘가지고 무조건 만들어라. 어, 이런 대목이 나왔었는데 미국에서 어, 우리나라도 지금 백십 대 주요 과제로 바이오 디지털 헬스 분야 세계 진출을 꼽았다. 어, 그래서 수출을 해야 된다. 그래서 백신 치료제 강국으로 어, 만들어 주겠다. 어, 그래서 지금 어디가 수혜를 보겠습니까? 어, 결국은 이거를 만들어낸 에, 지금 어, 셀트리온, 어, 그리고 에스케이바사 이런 기업들이 영향을 많이 받겠죠. 그래서 제약바이오 기업들의 투자 지원을 위해 혁신 어, 개발을 위한 메가펀드도 조성을 한다. 신기술을 가로막는 규제는 어, 규제 샌드박스를 통해 예, 별도로 논의를 한다. 밀어주겠다라는 얘기예요. 어, 그리고 의료 건강 정보를 손쉽게 활용할 수 있는 건강정보 고속도로 시스템을 구축할 것이다. 어, 그래서 선제적으로 위기 발생 시 신속 대응할 것으로 기대한다면서 어, 지금 한 칠십육 조, 일자리는 백오십만 개, 미래 먹거리 창출 효과가 있다. 아, 이런 대목이죠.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밀어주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어, 이 지금 백신과 치료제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어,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